오케이.
응?
아, 여기서 이제 양쪽에서 나오니까 돈이 더블로 빨리 벌린다!
어? 와, 대박!
빨리.
우와! 벌써 오십 됐고 이백까지 됐어, 벌써.
하지만 갈수록 돈이 더 필요하니까 사냥! 사냥이야! 사냥만이 살 길이다!
맞아. 젤리퐁이야.
보자.
오이자이가 어디지? 아, 여기 있다!
어디?
여기가 오이자이야.
여기가 우리 자리야?
아닌가? 여기 아니네.
어, 알이, 알 같은 게 따라다니는데 이게 드래곤 알인가 봐.
알아. 근데 드래곤 있는 거 한 번 눌러봐.
아직 알이라서 못 나온 거 아닐까?
사실 이거
아직 못 나왔어.
알아.
해보자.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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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여기다! 오이 여기야. 여기 피었어. 여기 피었어. 근데 오이는 어디 갔지? 오이는 어디지? 오이 먼저 집 지으러 가죠. 어,
아, 이거 맞다. 그 집 짓는 거지?
어. 근데 우리 집이 어딨지? 우리 집, 어, 우리 집이 여기가 아닌데, 여기도.
글쎄. 어, 여기 아닌데.
아무도 없어야 돼. 여긴 아니야.
어, 우리 집이 아케인 집. 아케인 집 없나? 아케인 집?
아케인 집은 다른 세상에 있나 봐.
어, 여기에 아무것도 없으니까 일로 가서 우리 집을 한번 질 수 있나 볼까?
어? 사실 여기는 마음대로, 여기는,
Touch to claim. 오! 아케인의 집이 생겼어! 아빠 집이야, 봐봐. 여기 아빠 이름 여기 있잖아. 아케인유의, 어, 타이코 집이 생겼습니다.
어, 잠깐만, 이거 지울 수 있어.
네. 어, 그러면 집에 가서,
한번 저기,
오, 이거를 눌러볼까?
짜잔!
짜잔! 아, 이게 아까 보니까 얘네들 이거 잡아서 돈을 벌어가지고 집을 계속 짓는 건가 보다.
한번 여기 가, 여기 있는 거 눌러봐.
오, 저, 저, 이거 뭐야?
짜잔!
어, 드래곤이 뭐 만들고 있다.
드래곤이, 드래곤이 저걸로 막,
어, 어, 얘야. 오,
근데 어떤 거 이거 다 채우면 막 진화할 수도 있어.
어.
사실 그런데 빨리 진화할 수 있는 거 알려줄까?
근데 지금 사십 원밖에 없거든?
그러면 잠깐만 나 따라와봐. 자, 여기 보면 팔자 써있지? 이거는 돈이 더, 그치?
오, 오, 팔십 원 벌었다.
그,
아, 이게 올 때마다 십 원씩 생기네. 얘가 일을 하는 건가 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치? 레드 카펫.
어, 사실 여기 밖에도 있, 밖에도 만들 수 있는데 아직, 아직,
오, 레드 카펫 깔리고. 그러면, 어, 아직 돈이 없어서 그래.
이거를 빨리 사냥하자.
델퐁을 더 자.
야! 야!
이거 원래 재밌는 거야.
이제 얘네를 이렇게 사냥해야 되는 거야?
어, 상관을 하면 그것도 점점 되는 거야.
오, 돈 주네.
공도 줘.
봐봐, 우리 지금 팔십 원 있는데
이제 우리,
이렇게 딱 잡으면 어? 사십 원 주네.
어? 우리 아기, 얘,
어, 얘 진짜 어, 부활도 시키고 싶은데. 어, 일단 이것부터 한번 해보자.
얘는 한 번만 더. 어?
어, 그래도 오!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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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얘네가 와, 원래 십 원짜리가 얘가 하니까 십이 원이 되고 얘가 하니까 십오 원이 되네.
어?
구십 원. 창문도 생기고, 오, 막 집이 계속 생기고 있어.
어, 잠깐! 자, 근데 저기에서 귀여운 드래곤 또 나타났다. 알아?
아, 아니야. 아직 드래곤은 세 마리야.
근데 여기에 지우면은
이거 해볼까? 선반, 조명, 책상.
여기는
어, 일단, 어, 우리 슬라임부터 잡.
젤리폰부터 다 잡아버리자. 어? 저기! 하스폰댕이다!
장수풍뎅이 있어?
어!
오!
저기! 젤리, 사실 젤리퐁은 저기에서 막 단수폰, 어?
야! 장수풍뎅이 아빠 잡을 수 있을까?
어, 근데 채, 단수폰댕이 뒤에 탈 수도 있네?
어? <laughs> 탈 수 있는데 서로 때리지도 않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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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엄청!
오, 돈 좀 벌어서 백 원이나 주네.
그러면 우리 백 원 아까 전에 그거 하면 되겠다.
저기 가면 또 모아놨을 거야. 일해서. 열심히 일해서 애들이 모아놨을 거야. 그치?
맞아, 얼마나 모았을.
보자. 얼마나 모아놨나.
우와!
이거, 아, 이거 몇이야?
응.
칠백오십 원!
우와!
<laughs> 뭐부터 볼까? 책상, 선반 조명.
손마주망부터.
선반 조명.
그리고 이거.
다음 책상.
어!
오!
봤지?
<laughs> 이야.
봤지? 여기는 봐봐.
또 구십 원이 생겼고, 이거 바깥에도 있다.
거기에 짜잔!
오, 집. 저 바닥.
자, 상당도 만들 수 있어.
다음에 핸드레일. 다시 텔레포터 문. 오, 다시 텔레포터? 어디로 간다라는 거지? 어, 돈이 모자라니까 일단 가서.
두, 종종 가져와야.
어, 여기 근데 또 사이드 문. <laughs> 점점 돈이 엄청 모자르기 시작했어.
어, 벌써. 참, 근데 일을 많이 해줘, 드래곤 일을 많이 해줘서 엄청 좋다.
어, 아, 근데 드래곤도 얘 빨리 나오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어쩔 수 없어.
어떻게 하면 나올 수 있을까?
사실 저기 저기 저것도 보이지? 저거 저것
아, 드래곤 집을 더 많이 지으면 드래곤을 개- 이렇게 아래서 깨어나게 할 수 있나 봐. 저거를 더, 더 집을 더 크게 지어야 돼.
저 저거는 사 층 갔 삼 층 아니 이 층도 만들 수 있고 저기도 이 층도 만들 수 있어.
그치? 그래?
어.
자, 이백 원 있으니까 무기 상점.
어! 이제 이거 눌러봐.
오오오오, 오, 무기도 살 수 있네, 여기서.
이거 이게 덜
이거 사고 싶은데, 이거는 너도 알겠지만 돈 쓰래.
왕카인데 이,
<laughs> 우리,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사실 이거는
육백 원 모아야 되거든? 우리 육백 원 모을 때까지만 일단 사냥을 해보자.
맞아.
야! 야! 슬라임! 야! 돈을 내놔라! 나에게 돈을 주세요!
우리는 아래 아래로 올라가고 있어.
빨리 돈을 주세요! 야, 이제 육백 원이면 칼을 바꿀 수 있어.
어.
가자. 아마 육백 원이 모였을 때, 오케이!
근데 다
칠백이십삼 원. 그레이트 소드로 바꾸겠습니다! 오케이!
우와!
와!
사실 잠깐만 나
오!
사실 원래 이거 이거 말고 이거 이게 제일 센 거야 원래.
이건 돈 주고 사야 돼요. 진짜 돈 주고 <laughs> 사야 된다고.
진짜 돈?
아빠도 돈 많이 벌어서 사야겠다. 야! 야!
어, 우리 한 세 번만 한 때리면 이제 끝이야.
야!
그 세 번만 더 때리면 돈 엄청 차.
오예! 둥둥둥. 공격, 공격.
근데 전리품도 계속 나타난다?
어, 계속 나와. 계속 돈 벌어야 되거든. 이 게임은 보니까 계속 돈 벌어야 돼.
근데
아빠의 인생과 같네.
맞아. 근데 여기서 더 어,
<laughs> 어, 이거 업그레이드 할 수 있나 본데?
음, 이것도 똑같이 만들 수 있어.
어, 이거, 이거 해서 일로 가면 업그레이드 되나 보다. 오케이.
우와!
오! 오케이.
응?
아, 여기서 이제 양쪽에서 나오니까 돈이 더블로 빨리 벌린다!
어? 와, 대박!
빨리.
우와! 벌써 오십 됐고 이백까지 됐어,
하지만 갈수록 돈이 더 필요하니까 사냥! 사냥이야! 사냥만이 살 길이다!
맞아. 근데 이거 노래 좋다.
그치? 사냥만이 살 길이다! 여,
어, 우리 다 친구 집으로도 가보자.
어, 쟤네 집에 한번 놀러 가볼까?
그래. 근데 돌아갈 수 없으면 안 돼.
얘는 어디까지 했나 한번 보자. 갑니다.
아직도 일 층이야.
아, 얘도 아직 일 층이네. 얘도 이제 시작했나봐.
어, 잠깐만! 아까 전에 드래곤이야!
어, 쟤는 드래곤. 어, 부럽다. 나도 빨리 드래곤.
어, 쟤는 지금 진화했나봐.
그런가 보다. 우리도 빨리 가보자. 아마 우리도 조금만 더 하면 드래곤 알에서 깨어날 수 있을 거야. 어, 빨리 가보자.
근데 맞아.
빨리 가서
어디까지 됐는지 한번 보자.
아마 돈도 많이 모였을 거야.
백삼까지 되고 싶어. 오!
보자. 팔백 원. 오케이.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보자.
세 개.
오, 이거.
이거?
업그레이드. 오케이.
어?
업그레이드.
어?
오케이. 오케이.
똑같이 만들어졌네?
오, 진화. 진화 오백 원이니까 우리 빨리 가서, 빨리 가서, 빨리.
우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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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돈이, 돈이 모였어. 돈이 모였어. 진화, 진화, 진화! 오, 오!
진아!
드래곤이 태어났다. 완전 귀엽다.
한 번 더. 근데 얘.
어, 우와, 안녕.
어, 잠깐만! 나 한 번, 나 한 번 따라가자. 얘랑, 얘랑 똑같아, 얘네들이야.
똑같이 생겼네. 노란색 용이네, 노란색 용. 반갑다. 우리 같이 잘 커보자.
사실, 나 따라와봐. 얘, 이, 내가 지금 이거, 이거 사면에 얘랑 같이 싸울 수 있다고 말했지?
음, 음. 봐볼까, 한번? 보자. 아직 스킬은 없고, 스킬이 없어. 아직 애기라서. 아, 같이 공격하네. 우리 한번 같이 공격해볼까?
그래.
일로와! 공격하시오! 어, 같이 공격한다! 오, 옆에서 공격해줘. 엄청 빨리 잡아.
어! <laughs> 어찌가 너무, 너무 빨리 뛰어져.
오! 대박. 같이 공격하니까 너무 좋다.
어, 사,
그치?
오, 오, 와, 와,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돈 엄청 빨리 나간다.
오, 돈 엄청 빨리 모이겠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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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덤벼라! 덤벼라! 오! 오, 나중에 더 성장하면 레벨 더 올라가면 스킬도 배울 수 있겠지?
먼저 요거부터 요거까지 있어, 오늘.
아,
이게 다 쓰면은,
일단 돈이 모였을 테니까, 오, 천 원이 넘게. 어, 돈이 엄청 빨리빨리 모이고 있어. 농장문 만들고요.
어? 어!
오, 농장 가든 만들고, 조명 만들고,
여기 만들고, 여기 만들고,
길 만들고, 또 여기
여기 만들고,
Signboard. 아, 아, 돈이 없다.
오, 어디까지 찼을까? <gasps>
오, 돈이 엄청 빨리 모이긴 한다.
벌써!
음, Signboard.
그치.
다음
오! 저기다! 이번엔 어, 바로
당근밭.
당근밭! 여기다가 씨앗을 뿌려야 돼.
왕당근 해야 되는데 아직 돈이 없어요.
오늘 어디까지 벌써?
가서
천백?
삼백 원이 있으니까 가보자.
어디 보자. 어디까지 찼나? 앙근, 앙당근!
왕당근! 여기서 클릭! 아, 이렇게 심는 거구나.
봐봐.
클릭!
요거, 요거 한번 눌러.
아, 여기 이거는 돈 주고 사세요.
요거. 짜잔!
<laughs>
드래곤이, 드래곤이 머리를 그냥 싹 두는데 금방 잔다?
그래? 이거 아빠가 나중에 좀 더 성장을 시켜야겠다.
아니, 버.
그치?
맞아. 드래곤도 많이 쌓아줘야지.
아.
근데,
자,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자.
그래.
우리 다음 시간에 더 얼마나 성장을 했는지 한번 지켜보자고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네.
안녕. <laughs>
<laughs>